궁금한 거 물어보기. 이제 여기에서는 wonder가 뜻이 뭐지? 이게 궁금하다란 뜻이잖아. 중요한 게 빨간색으로 해놓을까? 이 wonder 다음에는 that을 쓰면 틀립니다. 왜냐하면 얘가 궁금하다잖아, 뜻이. 그러니까 어떤 말이 필요해? 뭐뭐인지 아닌지가 필요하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if의 뜻은 뭐뭐인지 아닌지. 다른 말로 하면 whether랑 같은 거죠. 이해되지? 오케이. 자, 내가 궁금하다. 있는지 없는지 은행이 여기 주변에. 미안하지만 우리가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 one은 누구지? 은행이죠. it이라고 쓰면 안 됩니다. 앞에서 a 플러스 명사를 쓴 거를 다시 쓸 때는 it이라고 쓰지 않고 보통 one이라고 쓰잖아. 막연한 걸 얘기할 때. 이해됐지? 다음에 도움 제안하기. 자, 너 원하냐? want는 오형식 동사 to를 쓰죠. 내가 플레이하기를 바둑을 너와 함께. 바둑도 운동 경기 중에 하나잖아. 운동 경기 앞에는 the를 쓰지 않죠. That would be great. 그거 참 좋겠다. 고맙다. 크게 어려운 건 없네요. 넘어가겠습니다. 관계부사. 시간 나오면은 when을 쓰죠. 근데 이제 우리가 알다시피 옛날에도 했지만 이거 생략할 수 있죠. 시간이든 when이든 둘 중에 하나 생략할 수 있죠. 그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는 완벽한 문장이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장소가 나오면은 뭐 장소 생략할 수 있습니다. where도 생략할 수 있고요. 둘 다 생략할 수는 없지만 하나 생략할 수 있지. 그러면서 뒤에 완벽한 문장 나오는 거고, the reason이 나오면 얘도 생략할 수 있죠. why가 나오는 거고 둘 중에 하나 생략할 수 있고 그 뒤에는 완벽한 문장이 나오고. 근데 이제 the way하고 how는 어때요? 무조건 하나만 써야 되죠. 둘 중에 하나만. 그죠? 하나만 써야 됩니다. 한 개만. 한 개만 써야 되고 뒤에는 또 완벽한 문장이 나와야 되고. 자, 그리고 또 알아야 될 게 이런 관계부사는 뭐로 바꿔 쓸 수 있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바꿔 쓸 수 있죠. 뭐 하나 쉽게 뭐 얘기하면은 뭐 when이나 뭐 where 같은 경우 뭐 on which라든가 이런 식으로 바꿔 쓸 수 있죠. 뭐 물론 on이 되는 건 아니지, 뭐 at이 될 수도 있고 뭐 in이 될 수도 있고, 알겠죠? 이런 식으로 바꿔 쓸 수 있다는 겁니다. on만 되는 건 아니에요. in도 될 수 있고 뭐 at도 될 수 있습니다. 그건 상황 봐서 하셔야 된다고. 알겠지, 그지? 자, 그리고 또 이거는 또 뭐랑 같은 거라 그랬지? 관계대명사 그 다음에 전치사. 따로 떨어져 있을 수도 있다 그랬죠. 그 떨어져 있는 게 합쳐진 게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라 그랬고, 이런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관계부사랑 같은 것이라 그랬고, 그죠? 이런 것들이 이제 시험 문제 나올 수 있겠죠. 일단 간단하게 한번 봅시다. 금요일 저녁이다, 시간이다. 그래서 when을 썼고 그 다음에 완벽한 문장 나와야 돼. 나의 가족들이 like 다음에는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거잖아. 그리고 go for a walk는 산책하다. 그 완벽한 문장이 나온 거죠. 삼형식으로. 자, 금요일 저녁이다, 시간이다. 나의 가족들이 산책하는 것을 좋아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바꿨으면 뭘까 이건? In which 바꿨을 수 있겠죠. 앞에 시간이니까. 이해돼? 오케이. 그 다음 또 나왔네. 접속사 if와 whether. 서로 같은 건데 위에서 있었던 거잖아. 이해돼? 만약 뭐뭐라면이 아니라 뭐뭐인지 아닌지입니다. 구분해 내셔야 돼. 해석해서 뭐뭐인지 아닌지. 뭐 조금 더 이게 학교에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거든. 요걸 적어 놓을까? ask라든가 지금 wonder도 있고 inquire란 단어가 있는데 얘는 묻다란 뜻입니다. ask도 묻다겠지. 이거 다음에 that은 절대 못 써요. 알겠죠? 그죠? 알아두셔야 됩니다.